구월 이십이일 말씀 묵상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축복이 많이 있는데 그 주신 축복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가장 큰 은혜, 우리 삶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은 저는 동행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 그 하나님을 가까이, 곧 예수님을, 예수님을 나의 동행자로서, 나의 친구, 나의 생명, 나의 모든 것, 모든 일들을 그냥 나 혼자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고 예수 안에서 행할 수 있다라는 이것이 얼마나 저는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왜냐? 내가 나를 알기 때문입니다. 나의 부족함을, 나의 그런 죄성들을, 나의 완악함, 나의 더러움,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정말 예수님의 도움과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인도하심, 예수님의 도우심이 없다라면은 정말 이 삶을 아름답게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가까이 하면서 주님, 오늘 나와 동행해 주시고 주님, 언제든지 내가 주님을 잊지 않고 주님을 사랑하면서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아가게 축복해 주세요. 이러한 기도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단순히 내가 필요할 때만, 내가 힘들 때만, 아니면 내가 뭐 무슨 일이 있을 때만 부르는 예수님이 아니라 항상 언제든지 가까이 하며 그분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 때문에 아, 저는 너무나 너무나 기쁨이 되어지고 감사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예수님은 나의 목자가 되어주는 이 축복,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는 것. 제가 어저께 아주 좋은 노래를 하나 그 듣게 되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그 말씀을 가지고 잔잔한 멜로디로 노래를 부르는 그러한 음악인데, 정말 저는 이 노래를 들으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나를 쉴만한 물가로 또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사랑, 그 은혜, 그 축복을 우리들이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우리들 삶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함을 받는 이 삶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나를 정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악된 가득 죄악으로 가득 찬 그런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치료해 주시고 나를 거듭나게 해주셔서 눈뜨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예수 이름 예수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예배하는 삶. 시편 기자도 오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그렇습니다. 이게 인생의 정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 누가 가까이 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모두가 다 그 하나님의 저주, 하나님의 분노, 죄를 멸하신, 죄가 전혀 없으신 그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를 받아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불러 주셨습니다. 우리들과 가까이 해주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어진 것이죠. 그게 복이라고 말하며 주 여호와를 피난처 삼아, 피난처, 정말 모든 악으로부터 더러움으로부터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나의 능력, 생명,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좋으심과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어, 놀라우신 은혜들을 날마다 날마다 자랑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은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예수님은 이렇게 좋으신 분이라고 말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이 삶이 우리들의 목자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을 얻고 가까이 하며 인도함을 받으며 치료함을 받으며 도우심을 받으며 정말 그 사랑 가운데 만족하며 기뻐하는, 위로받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